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, 희망 가득 찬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에는 대한민국의 역사적 뿌리를 가지고 있는 우리 경주시가 더욱더 뜨거운 열정으로 신라왕경 핵심 유적 복원 정비 사업과 다양한 국제회의를 개최해서 새롭게 비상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새로운 시작의 마음으로 늘 건강하시고 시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